다 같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왜 환난을 허락하시나?
우리에게 왜 환난을 허락하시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왜 환난을 허락하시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왜 환난을 허락하시나?
아멘, 아멘. 우리 같이 고린도후서 1장 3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욥기를 읽어보면은 사탄이 욥을 공격을 할 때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요. 하나님이 정확하게 위치를 설명합니다. 욥은 건드리지 마라. 그래서 재산이 날아가고 자녀들이 죽게 되고, 그랬더니 이번에는 사탄이 와가지고 욥을 치겠다고 얘기합니다. 욥을 친다 그럴 때 네가 건강은 치는데 생명은 건드리지 마라. 그러니까 이제 이게 사탄이 하는 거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거예요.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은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환난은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온 거 맞아요. 마귀가 하는 거 맞아요. 근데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허락이 아니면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왜 환난을 주시느냐, 왜 어려움을 주시느냐, 우리 그 이유를 잘 알아야 돼요. 오늘 고린도후서 1장 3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찬송해라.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다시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신 분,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할렐루야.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신 분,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아멘.
우리 같은 죄인들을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분이에요.
아멘.
그분이 사랑이라는 것을 의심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분은 자비의 아버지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는 분이고 자비의 하나님이신데, 그분은 모든 위로, 여러분이 어떤 처지에 있든지 다 위로하시는 분이다. 그리고 우리를 모든 환난 중에서 어떤 환난을 당했다 할지라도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 위로해 주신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위로를 받은 다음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를 가지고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분이다. 그러니까 이 말씀에 의하면 네가 환난이 있느냐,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려움 중에 어떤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모든 환난 중에 위로를 주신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게 중요해요. 하나님의 위로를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는 어려운 사람을 도와줘야 돼요. 왜 어려운 사람을 어려움을 당한 다음에 도와줘야 되느냐? 어려움을 당한 사람이 당신은 내 마음을 몰라요. 당신이 나를 어떻게 이해를 해요? 당신 처지면은 그런 말을 할 수 있겠지만은 내 처지가 돼보세요. 그러면 위로하고 싶어도 위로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위로하려면은 그 사람이 겪고 있는 경험을 내가 경험을 했어야 그를 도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어려움을 당한 사람이 위로할 때는 위로가 되는 거죠. 아니, 더 심한 어려움을 당한 사람이 위로할 때는 위로가 되는 거죠. 근데 그런 거를 당하지 못한 사람이 위로를 하면은요, 어떻게 보면 좀 위로를 받으면서 기분 나쁘게 들려요. 아, 이거 뭐 문제 없다고 말을 그렇게 함부로 하나? 어? 자기 일 아니라고 말을 그렇게 해? 내 처지를 이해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위로를 하려고 해도 위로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먼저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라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의 위로를 받자.
하나님의 위로를 받자.
그 다음에는 다 같이 이웃을 위로하자.
이웃을 위로하자.
그러니까 어려움을 주시는 것은 모든 환난 중에서 위로를 먼저 받고 그 다음에는 그 사람을 위로해라. 내가 먼저 위로를 받아야, 내가 일어서야 남을 도와주지. 나도 코가 석자인데 뭔 남을 도와줘. 나도 지금 죽겠는데 무슨 남을 도와줘. 웃기는 일이잖아. 나도 물에 떠내려가면서 무슨 남을 구해줘. 내가 살아야 남을 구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위로를 먼저 받는 게 1번이에요. 그 다음에는 그 위로를 받은 다음에 2번은 위로해라 그 말이에요. 그럼 무슨 위로를 받냐? 어떻게 위로를 받느냐? 잘 들으세요. 어떤 위로를 받는 건지. 우리 예레미야애가 3장 33절 다 같이 시작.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아멘, 아멘. 인생이 고생하는 거, 근심하는 거, 환난당하는 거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래요. 이걸 먼저 우리가 알고 들어가야 돼요.
하나님의 뜻은 에덴 동산이에요. 하나님은 사람을 위해서 에덴 동산을 만드셨어요. 다 같이 하나님의 뜻은 에덴 동산이다.
하나님의 뜻은 에덴 동산이다.
하나님은 사람이 에덴 동산에 살기를 원하셨어요. 근데 사람이 죄를 지어서 사람이 망가뜨려서 에덴 동산을 쫓겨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해서 가나안을 예비하셨어요. 다시 하나님의 뜻은 가나안이다.
하나님의 뜻은 가나안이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가나안에서 복되게 사시기를 원하셨어요. 광야가 아니에요. 광야는 지나가는 거지 하나님의 목적은 가나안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위해서 예비하신 곳은 다 같이 하늘나라, 천국.
하늘나라, 천국.
하나님은 너무 좋은 곳을 예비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의 뜻은 에덴 동산이고 가나안이고 하나님의 뜻은 천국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생이 고생하는 것, 근심하는 것 본심이 아니지만 이 고생과 근심을 허락하셨다 그 말이에요. 그 왜 허락하셨느냐? 그 이유를 잘 알아야 돼요. 첫 번째는 징계예요. 히브리서 12장 11절이에요. 다 같이 시작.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자녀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녀가 잘못 가면 징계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자녀가 잘못되면 야단을 치죠. 야단을 치지 않는 부모는 뭐가 잘못된 부모예요. 애가 망가지든 말든 그냥 두고 있으면 뭐가 잘못된 거예요. 잘못 갈 때 하나님은 징계하시는 거예요. 자녀이기 때문에 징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징계받을 때 즐거운 사람은 없어요. 어려움이 찾아왔는데 그것 때문에 마음이 기쁘고 좋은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그것은 징계를 받을 때는 슬퍼 보여요. 어려워 보이고 힘들어 보여요. 그런데 징계를 통해서 우리가 연단을 받아요. 연단이라는 말은 훈련이에요. 단련을 받는 거예요. 단련을 받아. 그러니까 운동선수가 연단을 받는 거예요. 훈련을 통해서 연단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단을 받아야지 시합에 나가서 잘 뛰는 거예요. 훈련을 안 하면은 잘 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훈련 받은 만큼 잘 뛰는 거예요. 이 연단이라는 말은 훈련, 단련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훈련을 받으면, 우리가 징계를 통해서 훈련을 받으면 다시 의의 열매를 맺게 되고 평강의 열매를 맺게 되고, 아멘.
의의 열매를 맺게 되고 평강의 열매를 맺게 되고.
우리가 점점 의로운 자가 되어지고 우리가 징계를 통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징계를 통해서 예수님을 닮아가고, 그리고 우리 삶에 내 마음에 평강이 넘치는 거예요.
평강은 평화예요. 우린 징계를 통해서 내 마음에, 우리 환경에 평강이 넘치고 내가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고 우리가 변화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걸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기 원해서, 우리가 변화돼서 복을 누리기를 원해서 그렇게 어려움을 주시는 거예요. 두 번째, 왜 또 어려움을 주시느냐? 신명기 8장 14절에 같이 읽어보죠. 시작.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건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하나님이 애굽의 종되었던 집에서 끌어내시는 거는 감사한 일이죠. 구원받은 건 감사한 일인데 왜 광야를 지나가시게 해? 그냥 애굽에서 나오자마자 가나안 빡 들어가면 얼마나 좋아요. 아, 왜 광야가 있냐 그 말이야. 광야가 어떤 곳이냐? 광야는 광대해요. 광야 엄청 크다 그 말이야. 그리고 광야는 위험하다. 거기에는 불뱀이 있고, 거기에는 전갈이 있고, 거기는 물이 없고, 그건 못 사는 거예요. 아, 물은 없고 불뱀이 있고 전갈이 있고 위험하고 광대하고 어떻게 살아요? 건조한 땅, 글로 지나가게 하셨다. 그런데 거기서 물은 주셨어요. 물은 있어야 사니까 물이 없는 그곳에 건조한 땅에 반석에서, 바위에서, 단단한 바위에서 물을 내가지고 물은 마시게 하셨어요. 건조한 땅에서 물은 주셨는데 아주 안 좋은 광야 땅을 지나게 하셨어요. 그리고 16절 말씀 보니까 시작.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이제 그 광야에서 물은 주시고 먹을 거는 주셨어요. 먹을 거. 먹을 거는 만나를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물하고 먹을 거는 주셨는데 간신히 살게끔 불뱀이 있고 전갈이 있고 그리고 물이 없고 건조하고 너무 그 위험한 광야를 왜 지나게 하셨느냐. 다 같이 너를 낮추시며, 다 너를 낮추시며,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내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낮추시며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가나안은 복이에요. 사람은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냥 복을 받으면 복을 관리하지 못해요. 20대에 재벌이 됐다. 다 망하게 돼 있어요. 20대에 엄청 잘 나갔다. 그거는 사람은 죄성이기 때문에 교만한 마음이 있고 잘난 척하는 마음이 있어서 그래서 그 재벌 아들들이 마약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뭘 확 얻으면은 그 관리가 안 돼요. 자기가 열심히 벌어가지고 뭐가 잘 돼도 망가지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권력을 얻으면 많은 사람이 망가지는 거예요. 돈을 얻으면, 명예를 얻으면 망가지는 거예요. 우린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복을 주시기를 원하세요.
아멘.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그냥 복을, 여러분 자녀에게 자녀 망가뜨리고 싶으면 돈을 팍팍 줘보세요. 그럼 그냥 망가지는 거예요. 고등학생 하루 한 달에 10,000불씩 줘봐요. 5만 불씩. 그냥 망가지게 돼 있어. 그냥 자동으로 망가지는 거예요. 어린애들을 높은 위치에 앉혀봐요. 내가 사장이니까 너 부사장해. 그냥 앉혀놔봐요. 어린애를 갖다가 그냥 망가지는 거예요. 그거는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복을 주시기를 원하세요. 그러니까 복을 주시기 원하시는데 그냥 복을 주시면 안 되기 때문에, 가나안을 그냥 주시면 안 되기 때문에 광야를 통과시켜 가지고 낮추시는 거예요. 환난을 통해서 우리를 낮추시는 거예요.
아멘.
낮추실 때는 마침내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침내 복을 주시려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복을 주시려고 낮추시는 거예요. 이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봐야 돼요. 징계가 있고 복을 주시려고 우리를 그렇게 낮추시는 거지요. 욥기 23편 9절 말씀 보면은 같이 읽죠. 시작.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이 믿은 게 있어요. 자기가 재산을 다 잃어버리고 자녀를 다 잃어버리고 가정이 다 깨지고 건강이 다 깨지고 다 깨졌는데, 그런 중에도 욥은 왼쪽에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내가 못 봐서 그렇지, 못 만나서 그렇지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 왼쪽에서 일하시다가 또 오른쪽이 필요할 때는 오른쪽에 와가지고 일하고 계시고, 다 그렇게 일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내가 뵐 수는 없지만 그분이 일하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은 환난 중에도 일하시고 계신다.
하나님은 환난 중에도 일하시고 계신다.
아멘.
아멘.
나는 뵐 수는 없지만 일하시고 계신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이 내가 가는 길을 하나님은 아신다. 내 왼쪽에서 오른쪽에서 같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은 내 길을 다 아신다. 그래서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훈련을 받은 다음에, 연단을 받은 다음에, 이 환난을 통과한 다음에 다같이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순금은 존귀한 자가 되는 거예요. 이 믿음을 가지고 이 고백을 했더니 이 사람은 결국에 순금과 같이 존귀한 자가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아이, 믿으면 뭐해, 아유 기도하면 뭐해, 교회 나가면 뭐해, 아유 다 때려쳐, 그냥 아유 피곤해, 그냥 일절만 해, 없다 그래, 아유 됐어 됐어. 그러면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같이 어려운 상황에도 하나님이 나를 지금 연단시키신다. 이 환난 가운데 나는 순금같이 나간다 고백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고백한 대로 그대로 되어서 욥은 정말 존귀한 자가 되는 거예요. 친구들이 와서 정말 멸시하고 부인까지 그렇게 멸시하고 야, 저주하고 죽어버려라, 별말을 다 하는 중에도 그는 끝까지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다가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받아서 뭐든지 두 배가 되어지고 놀랍게 복을 받고 영광 돌리는 귀한 모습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는 환난 가운데서 연단을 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단련 받은 다음에 존귀한 자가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땅의 하늘에 존귀한 자가 되는 거예요. 로마서 5장 1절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어요. 할렐루야.
아멘.
믿을 때 의로운 자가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과 화평을 누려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죄 있는 자를 벌하지 아니하실 수 없지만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할렐루야, 모든 죄를 다 용서받고 하나님과 이제 하나가 되는 거죠.
아멘.
하나가 되었죠, 이미. 그래서 우리가 화평을 누리는데, 그렇게 되었는데 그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는 환난이 또한 있어요. 그러니까 환난이 와도 우리는 즐거워한다. 왜냐하면은 환난이 다가올 때 우리에게 인내심이 생겨요. 오래 참는 거예요. 오래 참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인내심을 통해서 우리는 연단을 받게 된다. 연단이 아까 훈련이라고 그랬죠. 단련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영어로는 이 연단을 갖다가 뭐라고 해석하냐 하면은 캐릭터라고 해석을 해요. 캐릭터. 그러니까 이제 이 연단을 통해서 우리의 성품이 변화가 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내 삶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이, 성격이 내가 바뀌는 거예요. 예수님을 닮아가고 연단을 받는다는 얘기는 내가 그렇게 성품이 변화가 될 때에 그 연단을 통해서 내가 변화받은 것을 통해서 훈련을 통해서 다시 소망이 이루어지고 소망이 이루어지고, 그러니까 이 인내와 단련이 없이 소망이 그냥 이루어지면, 환난이 없이 인내가 없이 연단이 없이 그냥 소망이 이루어지면 망가진다 그 말이야.
소망이 이루어지고 소망이 이루어지고.
애를 망가뜨리려면 원하는 거를 다 해줘 보세요. 애가 말만 하면 다 해주고 원하는 거 다 해주고 다 해주면 애는 무조건 망가지게 돼 있어요. 우리 소망이 그냥 다 이루어지면 망가진다 그 말이에요. 환난을 통해서 우리가 인내심을 갖게 되고 인내를 배우게 되고 인내를 통해서 우리가 단련을 받고 우리가 캐릭터가 변하고 성품이 변하고 그래서 결국 그것이 소망이 이루어지는 거죠. 할렐루야. 그러니까 단련을 우리가 통과하면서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을 바라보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뿐만 아니라 시편 23편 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우리가 환난 가운데 정말 어려움 가운데 있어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나와 함께 계시고 지팡이를 가지고 인도해 주시고 막대기를 가지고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다시 내가 환난 가운데 있어도 어려움 가운데 있어도 나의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
내가 환난 가운데 있어도 어려움 가운데 있어도 나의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
아멘.
아멘.
아멘. 이 사실을 믿는 거예요. 다윗은 이 사실을 믿은 사람이에요. 정말 어려움을 어마어마하게 겪었지만은 어려움을 다 통과해서 이스라엘의 가장 존귀한 가장 놀라운 그런 왕이 되었지요. 믿는 거예요. 어려움 가운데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걸 믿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고린도전서 1장 8절에서 나옵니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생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사도 바울과 그 일행이 엄청난 어려움을 당했어요. 힘에 겹도록 심한 고생, 살 소망이 끊어지고 사형 선고, 무슨 말이에요? 죽었다. 우린 다 죽었다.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 어려움이 정확하게 어떤 거냐? 바울은 어려움을 많이 겪었는데 루스드라에서 돌에 맞아 죽었어요. 죽었다가 사람들이 죽었는 줄 알고 갖다 던졌는데 죽지 않고 그렇게 다시 일어났어요. 그 사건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라 그랬으니까 우리가 당했다 그러니까 그거는 아닌 것 같고, 에베소에서 그 에베소 신전 장사하는 사람들이, 우상 장사하는 사람들이 소동을 일으켰어요. 자꾸 바울이 우상은 가짜 신이라 그러니까 우상이 무슨 능력이 있냐 그러니까 우상 장사하는 사람이 열받아가지고 바울 일행들을 다 잡으려고 할 때에 온 백성이 호응했어요. 그러니까 막 군중이 성나면 무서워요. 군중이 성나면은 보이는 게 없는 거예요. 바울 잡아라, 뭐 죽여라 막 다 떠드니까 막 그냥 그래서 극장에 모여서 난리가 났어요. 큰 운동장에 모여서 난리가 났는데 그 사건을 말하는 것 같진 않아요. 그게 무슨 사형 선고 그건 아닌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이 사건은 정확하게 표시는 안 했지만은 로마로 가던 배가 표류가 됐어요. 그래서 14일간을 표류했어요. 계속 비가 오니까 이게 아침인지 점심인지 저녁인지 밤은 알아요. 밤은 깜깜하니까 아는데 낮은 감이 안 잡히는 거예요. 감이 안 잡히 계속 비가 오니까 계속 비가 오고 먹구름이 끼고 그런 상태에서 밤에도 별 한 개 없이 그냥 깜깜하기만 하니까 구름이 껴 있으니까 우리가 북쪽으로 가는지 남쪽으로 가는지 어디로 가는지 그냥 계속 표류하고, 그런데 그 상황에서 바울은 죄수예요. 그러니까 죄수들을 군인들이 뭐라고 말하느냐? 이거 다 죽여버리자. 이거 괜히 살렸다가 배가 파손돼서 도망가면, 로마의 법은 죄수가 도망가면 죄수가 받을 벌을 군인들이 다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죄수를 놓치면 놓친 사람이 그 벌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당하기 전에 다 그냥 죽여버리자. 그러니까 이거는 날씨가 죽이든지 배가 파손돼 죽든지 아니면 자기가 죽든지 군인들이 죽이든지 죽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14일을 그가 표류하다가 그러다가 배가 깨졌어요. 배가 깨져가지고 파손이 되니까 이건 뭐 정말 죽는 거예요. 근데 이제 백부장이 그렇게 이제 좋은 마음으로 죽이지 마라, 죄수들을 죽이지 마라, 바울을 살리려고 죽이지 말라 그래서 섬으로 가게 되고 이제 그렇게 사는 그런 이제 모습이 나오죠. 그러니까 말이 쉬워서 그렇지 14일을 떠내려가 보면 이게 정말 황당한 거죠. 오죽 막 풍랑이 심하면 배에 있는 모든 거 다 내던져버리고 기구고 가구고 뭐고 다 던져버리고 식량도 던져버리고 아무것도 없이 배를 비워버리고, 그때 마음은 죽었다 이거죠. 왜 그렇게 하나님은 어려움을 주셨느냐? 다시 그 이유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 이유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아멘. 하나님만 믿으라고 어려움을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우리가 성화되는 것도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성화되는 거예요.
아멘.
내가 변화가 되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모든 복을 누리는 것도 믿음으로 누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사명도 믿음으로 감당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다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하는데 많은 사람은 자기를 믿어요. 웬만한 때는 자기 실력을 믿고 자기 경험을 믿고 자기 지식을 믿고 자기의 능력을 믿어요. 그러니까 기도를 안 하는 거예요. 뭐 내가 할 만하니까, 내가 살만하니까. 그러니까 다 이제 적당하게 할만하니까 기도 안 하고 그냥 적당히 살아가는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알게 모르게 하나님을 믿기보다는 자신을 믿는 거예요. 그 자신을 믿다가 뭐가 잘 되면 그러면 하나님과는 점점 거리가 멀어지고 자기 능력을 믿고 자기를 믿는 거예요. 자기를 믿으면 교만해지는 거예요. 나를 믿었는데 뭐가 잘 됐다. 그럼 교만해지면 하나님을 떠나고 멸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왜 우리의 삶에 어려움을 주시느냐? 어려움을 당하면은 내가 별거 아니에요. 환난 당하면 나 아무것도 아니에요. 몸이 아파 보세요. 나 아무것도 아니야. 사고나 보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업이 어려워져 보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식이 엄청난 속을 새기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에요. 가정에 어려움이 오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 그 말이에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오면은 내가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시느냐? 너 별거 아니야. 교만하지 마라. 까불지 마라. 하나님만 의지해라. 하나님만 의지해야 우리가 사는 거야. 우리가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의영광교회 예배 장소와 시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일 예배와 금요 예배는 글로리 비전 센터에서, 수요일에는 호프 센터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으며 장소는 1801 South Grand Avenue, 워싱턴과 그랜드가 만나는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일 예배는 1부 8시에 전통 예배로 드려지고 있으며 2부 예배는 10시 30분에 영광 예배로, 20대와 30대 청년들의 젊음 예배가 오후 1시에 3부 예배로 드리게 되며, 한편 영어권 EM 예배는 오후 1시에 호프센터 2층 하이웨이에서 예배가 있습니다. 수요 예배와 금요 예배는 오후 7시 30분이며 새벽 예배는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오전 6시에 예배가 있습니다. 주님의영광교회 전화번호는 213-749-4500번입니다.
그리고 저희 웹사이트 주소는 www.gcjc.org로 들어가셔서 교회에 대한 자세한 소식과 주일 설교 및 라이브 예배 실황을 보실 수 있으며 온라인 헌금을 하시기 원하시는 분은 교회 웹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님의영광교회 설교 말씀에 참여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